차 세 대 가져가든지 해서 더 가져가든지 하자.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시체 구하는 팀을 따로. 아, 비켜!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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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진짜. 찝쩍거리지 말라면서 못 나가게 맨날 막아놔.
왜 그래, 왜 그래, 바보야.
나, 나
얘야, 나 오늘 새로운 걸이랑 커버곡 올렸어.
응.
이거랑 건조도
잘했어.
New girl이야.
잘했어.
견제하지 마.
트렁크에
아니, 잘했다고?
질투하지 마.
아, 죄송한데 찝쩍대지 말아주실래요? 그 찝쩍대고 쩝쩝대지 말아주실래요?
다 알피니까 질투하지 마.
쩝쩝도 싫고 찝쩍도 싫으니까 저한테 말 좀 그만 걸어주실래요?
저가 가져가 저가 가져.
<laughs> 아니, 쩝쩝 찍쩝 다 돼 그냥 지원이.
허허. 이게 바로 애증 관계인가요?
<laughs> 근데 옆에 있으면은 뺨 싸대기 때렸음 이미.
분리.
어어어어.
아, 시끄러워! 아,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야 나한테!
이게 왜 안?
어, 나 왜 메스껍냐?
왜?
아, 그냥 과식해서 그런 듯. 괜찮아, 난 죽어도 돼.
어떻게 타야?
아이, 그게 무슨 소리야, 살아야지.
그래, 죽어도 되라는 소리가 어딨어, 사람이.
음. 나 내실 없어서 죽어도 돼.
아니야! 아니야, 포기하지 마.
아니야, 죽을 거라고 그냥!
아니에요.
포기하지 말라고!
정신 왜 있어?
나랑 살래!
어휴.
나랑 죽을래! 나랑 밥 먹을래!
그냥.
나랑 죽을래!
<laughs> 그런 게 어딨어요!
나랑 살래! 나랑 죽을래!
죽을래! 리코랑 안 살래.
지금 여기서 뛰어내릴래? 나랑 살래!
아, <laughs> 그러면 살래. <laughs> 아, 운전 없애버리고 싶은데 나 살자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초보 운전?
바로 분해.
운전을 안 하면 되지, 선배. 걱정하지 마.
달릴게요.
내가 운전해줄게.
그래?
리제 선배 옆자리는 항상 내가 있을게.
밀착이 하신. 가자.
내가 운전할게.
이열 고백
가는 건가?
그리고 항상 외칠게.
뭐야?
나랑 살래! 나랑 죽을래!
어, 따라다닐래요.
뭐 보시겠는데?
망했어요. 아이씨, 쩝쩝대는 애 떼놨더니 이상한 집착녀 붙었네.
간다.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